주신 분도 데려가신 분도 하나님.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가져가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께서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우리가 오늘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데려가신 이도 여호와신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이 간대 어? 살리고 죽게 하겠냐. 단지 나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혹시라도 낫게 하실까 하는 생각으로 어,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다윗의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 역시 내가 어떻게 기도하느냐, 기도의 자세와 그리고 믿음의 자세, 이걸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아내가 다윗을 자녀를 잉태하고 낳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십사 절에 예언을 하셨죠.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다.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 이미 죽는다라고 선언을 하셨죠. 어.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단 선지자도 괴롭죠. 이런 소식을 전했으니까. 그 소리를 들은 어, 다윗은 어땠어요? 어. 자, 우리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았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다. 그러죠. 밤새도록. 어. 어찌 보면 철야기도 한 거죠. 철야기도. 금식하면서 땅에 엎드려서 철야기도 했다. 근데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했다. 이러기를 일주일을 했다는 얘기. 일주일 동안. 정말 일주일 동안 땅에 엎드려 금식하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린 거지요. 그러니 옆에 있었던 신하들이 얼마나 안타깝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고, 왜요? 왕이 땅바닥에 앉아서 기도하고 있는데 자기들만 어? 따뜻하게 음식을 먹고 배부르게 하고 이런다는 게 굉장히 죄송스러웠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다윗을 땅에 일으켜서 왕이시여 저기 앉아서 기도하시죠. 그러지 마시죠. 막 이 다양한 모습으로 만류하지 않았겠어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땅에서 일으키려 어, 하지도 않고 일어나려고 하지도 않고 음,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한 거죠. 어. 결국 어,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좀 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여러분, 자, 하나님 이미 이 아이가 죽을 것이다 라고 이미 선언을 하셨잖아요. 선언을 하셨지만 어때요? 그래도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사 혹시 살려줄 수 있는 건 아닐까라고 하는 기도의 모습. 우리는 이 모습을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지요. 여러분, 히스기야도 이사야 삼십팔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서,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더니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히스기야가, 히스기야야, 너가 죽고 살지 못하니까 주변 정리하고 유언이나 좀 잘 남겨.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전가를 했죠. 그러자 히스기야가 한 일이 뭡니까? 히스기야가 한 일이 이렇게 했죠. 어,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했다. 똑같이 사형 선고를 받은 거 아니겠어요? 다윗 아들도 죽는다. 히스기야도 죽는다. 근데 이런 선언을 듣고 둘 다 기도한 겁니다. 다윗 왕도 기도했고 히스기야도 기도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일주일 만에 다윗의 아들은 죽었고, 근데 히스기야는 기도하는 순간 곧바로 하나님의 응답이 이사야에게 임하게 되죠. 그래서 성전뜰을 다 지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이사야에게 임해서 야야야야야 빨리 돌아가서 내 종 히스기야한테 말해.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 네 간구를 들었다.
라고 하면서 생명을 십오 년을 어, 더 연장해 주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렇다 그러면 똑같이 기도했는데 왜 다윗의 아들은 죽고 히스기야는 십오 년이라는 생명이 더 연장될 수 있었을까? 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이겠죠. 우리가 가끔 말씀드린 것처럼 말이 그렇지 뜻이 그런가 라는 이야기하죠. 우리 부모님들이 막 속이 상하면 자녀들을 향해서 너 그럴라 그러면 짐 싸들고 집 나가 음, 이러죠. 이 말은 부모가 정말로 자식이 짐 싸갖고 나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송해요 아빠, 죄송해요 엄마, 앞으로 잘할게요, 이 소리를 듣고 싶은 거지요. 그런데 자식들은 부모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면 알았어요, 집 싸고 나가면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서 진짜로 짐 싸가지고 나가버리면 부모의 마음이 더 아프죠. 어. 그 경우는 어때요? 야, 네가 좀 죄송스럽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이런 말 좀 하면 안 되냐? 이제 이걸 기대하셨던 건데, 근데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면 어, 그야말로 알았어요, 그렇게 할게요, 이제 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팠으면 아들을 죽이겠다고까지 하셨을까요? 어, 이미 다윗은 자기 충성스러운 장수 우리아와 그와 더불어 몇 명의 신하들을 전쟁터에서 간접살인, 죽도록 그렇게 했죠. 이런 상태에서 태어난 자식, 이건 역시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다윗의 어떤 죄는 용서했지만 어, 그 죄의 열매들을 한꺼번에 싹 제거하시지를 않으셨던 거죠. 음. 왜 우리가 상처가 나면 상처를 싸매고 꿰매는 그런 일과 그리고 그 상처가 낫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죠. 어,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의사 만나서 수술이 잘 되었어요? 음. 근데 어때요? 잘 되었어도 회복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어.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 대해서 십삼 절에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이다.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그쵸? 다윗의 죄는 용서해 주었어요. 그렇지만 그 죄 때문에 생성되어진 어떤 그 열매들을 하나님이 어때요? 죄의 열매이기 때문에 제거하셔야만 했다는 거죠. 그에 비록 다윗의 자녀였다 할지라도 그건 죄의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용납하실 수가 없으셨던 겁니다.
그 반면에 히스기야는 어때요? 죄 때문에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죠. 그러나 히스기야 왕조차도 죽을 병에 걸렸다는 것을 선언했지만, 그러나 그 죽음의 병 앞에서 히스기야가 보인 행동은 어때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던 이 모습은 다윗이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던 것이죠. 이때 다윗은 그저 불쌍히 여겨달라라고만 기도했지만 히스기야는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여호와 앞에 선하게 했던 거 그것 좀 기억해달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겠어요? 어, 선한 거 그거 보시고, 제가 왕으로서 잘못한 것도 많겠지만 그러나 주님, 제가 선한 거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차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범죄했지만 제가 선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기도할 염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있다면 내 아들 좀 살려주지 않으실까? 이런 바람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어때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 죄악의 씨앗으로 생성된 태어난 이 아이를 데려가실 수밖에 없으셨던 겁니다. 그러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이레 만에 아이가 죽으니라. 이 이레, 칠이라는 숫자는 뭐예요? 우리가 보통 완전수라고 그러죠? 그러니 다윗이 얼마나 전심으로 기도했는가를 단적으로 볼 수가 있는 구절이에요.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했어요. 왜? 어, 살았을 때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않았는데 차마 죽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음. 그러면 어때요? 왕이 크게 상심할 것 같다라고 신하들이 생각했던 거지요. 그러면서 어때요? 차마 말을 못하고 신하들끼리 서로 수근수근했던 거예요. 어떡하지? 큰일 났다. 왕자가 죽었는데 이 사실을 왕에게 아뢰야 돼요, 말해야 돼? 이 수근수근한 모습이 이 다윗 왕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다시 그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달았다. 이미 다윗도 어때요? 아이가 죽을 줄 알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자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얘기인데, 자, 죽었다 그랬더니 다윗의 반응이 신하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난 걸 봅니다.
우리 이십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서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어. 여러분 이십 절의 모습은 보통 사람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그런 반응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음. 그렇잖아요? 보통 사람 같으면 어때요? 아이가 아플 때보다 죽고 난 후에 더 애통하고 더 슬퍼하고 이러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죽었다고 알았다. 그리고는 어때요? 그야말로 의복을 정돈하고 이렇게 딱 머리에 기름 발라서 이렇게 정상적인 모습으로 다시 가고, 그 다음 단계 어때요? 바로 왕좌에 앉는 게 아니로, 아니고 어, 하나님께 들어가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음식을 먹었다라고 그랬어요. 경배했다, 예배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슬픔과 고난을 당한 사람들한테 가서 우리 예배하러 갑시다 이런 말 해보세요. 그럼 막 신경질 낼 거예요. 당신 지금 내가 아픈 거 보이지 않냐고, 내 힘들어하는 모습 보이지 않냐고, 근데 당신 눈에는 그 예배가 제일이지? 막 이러면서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당연히 예배가 제일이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는 예배하러 갑시다 라는 말보다는 음, 얼마나 아프세요? 얼마나 슬프세요? 막 이런 말이 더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있었겠죠. 그러나 실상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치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데려가신 이도 여호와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어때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하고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라고 그랬어요. 이 다윗은 자녀 양육에 있어서도 그야말로 어때요? 굉장히 경건하게 자녀를 양육했잖아요. 혹여라도 자녀들끼리 모여서 음식을 먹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범죄한 모습이 있지 않나 해서 날마다 자녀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식사하고 이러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불충스러운 것은 없었는가 하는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참소로 재물이 날아가 자식들이 죽어 이런 어떤 어, 재앙을 보면서도 욥이 했던 것은 다른 게 아니죠. 욥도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음. 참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자녀들이 그 청년들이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자식들이 다 죽었다는 얘기죠. 그러자 욥기 일 장 이십 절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서 따라합시다. 예배하며, 예배하며, 예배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보통 사람 같았으면 우리 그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이런 소리 하면 막 욕먹을 거예요. 음. 근데 하나님이 인정하고 칭찬했던 믿음의 사람들, 이 사람들의 반응은 보통 사람과는 달랐던 걸 봐요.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역시 어때요? 우리 부모님들에게서 가장 괴로움은 자식이 아픈 거거든요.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어. 자식 아픈 걸 옆에서 본다는 것은 그만큼 괴롭잖아요. 어, 그랬대요. 잠도 못 자고 어, 병원으로 업어서 날라야 되고 막 이런 모습 있지 않습니까? 음. 이처럼 다윗이 보였던 반응은 보통 사람들과는 달랐다. 어. 이건 뭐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윗은 철저하게 그 신앙이 이제 자기 중심적인 그리고 자기 정욕적인 그런 삶에서 이제는 어때요? 야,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줍니다. 그동안 잠시 잠깐 인간의 정욕적인 모습으로 살았던 이 다윗이 아, 다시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은 뭡니까? 그 다음에 이어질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었다라는 걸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때요? 이 아이들 대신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이라는 아들을 주시고 그 솔로몬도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면서 이름까지 또 바꿔주시는 그게 내일의 묵상 말씀이겠죠. 네. 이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때로는 인간이 연약해서 범죄할 수가 있죠. 어. 누구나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여러분, 범죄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라고 솔로몬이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말씀했다 그랬죠? 음. 여러분, 악을 행하지 않고 죄를 행하지 않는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회개하기에 빠른 자. 그러니까 아무리 늦게 회개했다 할지라도 그게 늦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그 회개를 기뻐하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어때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는 그릇 행할 수 있어요. 근데 그릇 행하는 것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그 행함을, 그 생각을, 그 언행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봐서 내 자신의 연약함과 내 자신의 잘못함이 깨달아졌다면 빨리 회개하는 것이요.
또한 내가 깨닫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주변적인 것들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나 주변적인 환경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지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어때요? 핑계대거나 회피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잘못하였나이다. 내가 하나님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회개하기에 빠른 어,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 그랬죠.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전에 없는 모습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 내가 이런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만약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불의 가운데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이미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응답이라는 것은 이 아이를 살리는 것만이 응답이 아니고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것도 일종의 응답일 수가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그것을 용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은 내 뜻대로 뭔가 결과가 맺어지는 것만이 응답이 아니라 마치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했잖아요. 즉 응답이라는 것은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결과가 빚어지는 것만이 응답이 아니라 온전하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될 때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겠지만, 그러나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또한 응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기도 응답이 꼭 내 뜻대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한 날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한 가운데 주님의 응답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난다 할지라도 겸손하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심을 겸손하게 믿고 인정하고 나아갈 때는 반드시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분임을 믿고 오늘도 겸손하게 우리 모든 문제를 주님께 내어 맡겨 기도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